오늘은 우레시노 트레킹을 하겠습니다. 네, 전화번호, 여기는 전화번호를 주로 찍고 우리가 지금 찾아다니거든요. 우리의 출발 지역이 히센 요시다 가마모토 회관. 자, 히센 요시다 가마모토 회관으로 출발합시다. 출발! 드디어 제가 여기 정말 오고 싶었던 우레시노 올레길을 도착했습니다. 이렇게 갈 거예요, 오늘. 여기 다원은 다 녹차밭이에요. 이렇게 제가 참 궁금한 곳인데, 이렇게 해서 여기 22세기 아시아의 숲 있죠. 여기 메타스퀘어 길이 있거든요. 전망대가 여기 있어요. 쭈루루룩 가서 이렇게 해서 총 12km예요, 여기가. 4시간에서 5시간 정도를 걷게 되겠습니다, 오늘. 아, 오늘 너무너무 기대돼요. 특히 녹차밭이랑 요 22세기 아시아의 숲이 너무너무 기대되네요. 이거 보이시죠? 우리 제주도에서 이거 너무 많이 봤죠? 그쵸? 너무 반가워요. 여기 우레시노도 도자기가 유명하거든요. 그래서 곳곳에 이렇게 도자기 샵도 있고. 짜잔. 오늘 우레시노 올레길 정말 기대됩니다. 요 말 찾아다니면서 오늘 걸어보겠습니다. 주택가 쪽으로 해서 저 위로 올라가겠습니다. 출발! 도자기를 가지고 이렇게 해놓을 정도로 정갈해요, 이 도시가. 여기 도자기 굽는 곳이에요. 어머, 이거 보세요. 주전자랑. 이게 우레시노 길을 걷다 보니 또 이런 거를 생활하는 모습이 그대로 이렇게 볼 수 있어서 참 좋아요. 요 방향만 따라가면 되니까 이렇게 화살표도 다 이렇게 타일로 해놨네요. 이렇게 예쁘게. 길 잃을 염려는 없을 것 같아요. 출발해서 한 10분 정도 걷다 보면 다이조지 절이 나와요. 이렇게. 여기가 도자기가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도자기의 번영을 위해서 만들어진 절이고요. 도자기 신을 여기서 모시고 있대요. 여기 불상이 옆에 보시면 다 바람개비가 하나씩 꽂혀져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바람이 불면 이렇게 쫙쫙 돌아가게끔. 이게 묘한 어떤 조화로움이 있네요. 불상과 바람개비.
저는 오늘 이걸 짚고 올레길을 걷겠습니다. 대나무 지팡이. 자, 너무 관리를 잘 해놨네요. 진짜. 헤매지 않게. 네, 또 이쪽으로. 와, 오, 힐링 그 자체예요. 안에 있으면. 와, 하늘 좀 보세요. 와, 이 구름. 와, 너무 멋있어요. 여기 우리 벼농사하고 똑같아요. 여기 논이 있고요. 올레길을 걷다 보니 일본의 그 시골 분들의 그 사는 모습을 다 볼 수 있어서 가까이서 이게 참 좋아요. 이렇게 아이들 놀이터도 있고 너무 깨끗하고 조용해요. 아이, 올라오니까 여기 앞에 우레시노가 쫙 시내가 보이네요. 우레시노가 한 읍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 이제 드디어 한 30분 이렇게 걷고 올라오니까 니시 요시다 다원이 우리를 반겨주네요. 와, 엄청 넓어요. 우레시노가 녹차와 온천이 유명한 곳이거든요. 근데 여기 와보니 왜 녹차가 유명한지 알겠어요. 와, 저 농사 짓는 거 보세요. 와. 이제 이 올레길의 중간 정도 제가 왔거든요. 예, 중간 정도에 22세기 아시아 숲이 있어요. 예. 여기 되게 울창하네요. 어? 이게 뭐죠? 여기를 두드리고 나서 걸어가세요. 멧돼지 주의네요. 어머, 여기 멧돼지 나오는 공간인가 봐요. 아, 이거 대나무로 이렇게 됐는데 이걸 가지고 소리를 내서 주위에 멧돼지 도망가라는 표시예요. 도망가라! 멧돼지! 도망가라!
두두두두두두두 도망가라! 갔겠죠? 다? 오, 이런 게 있군요, 또. 아우. 자, 편안하게 이제 안전하게 이제 또 그럴 수 있겠네요. 오, 진짜 멧돼지가 나올만 해요, 울창에서. 아유, 드디어 이제 올레길 마지막 도착했습니다. 아유, 힘드네요. 한 5시간 걸었거든요. 제가 지금 당이 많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여기 바로 맞은편에 링쿠라고 원유로 만든 아이스크림 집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아이스크림을 하나 사 먹고 좀 당을 충전하겠습니다. 아유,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맛있겠다. 됐다. 피곤이 그냥 좀 풀어지네요. 이렇게 족욕을 이제 하러 가겠습니다. 그냥 우레시노만 와서 여기 와서 올레길만 걸어도 일본 여행에서는 그냥 행복한 여행이 될 것 같아요.